공통교양은 필수 이수 과목으로 총 십육 학점 이상을 들어야 해. 특히 대학 에스더블유, 에이아이 입문의 경우 단과 대학별로 듣는 학기와 분반이 정해져 있으므로 학과의 수강 지도를 잘 따라주기를 바래. 대학 영어의 경우 본인의 영어 레벨에 맞추어 수강 신청을 해야 하니 웹 정보상에서 본인의 영어 레벨을 확인 후 수강 신청을 하자. DK 로드맵은 월요일 십오에서 십팔 교시로 시간이 고정된 과목이고 수강 신청은 신입생 대상으로 일괄적으로 수강 신청될 예정이니까 수강 신청할 필요는 없어. 지역 사회와 함께하는 서비스 러닝은 사회봉사 시간을 채우면 이수되는 교과목으로 수강 신청을 할 필요는 없어. 영역교양에는 총 네 가지 영역이 있고 영역별로 삼 학점씩 들어서 십이 학점 이상을 필수로 채워야 해. 특히 에스더블유 에이아이 영역은 이 학년 때 듣는 과목인데 단과 대학별로 지정된 과목이 있으므로 유의해줘.